물식 데미지라고? 이게 요, 요몽이의 그 데미지 아니야, 그거. 와, 두칸 반이 이렇게 없어진다고? 아, 그렇네. 그피 채우는 거, 플러스 출혈 데미지, 뜯기. 얘는 좀 많이 들어가겠네, 그래도 자모은 아, 주력기 소요를 바꿔야 리어을를 했는데 버킹 뭐, 하나아 그래 캔디 캔디 <웃음> <웃음> 일단 아따뭐야아뭐야뭐 <laughs> 뭐야, 아, 뭐야. 뭐, 뭐야. 뭐, 뭐 유리 씹은 거 마냥 아 아니 뭐 얼음을 먹었거든요 짝짝 쬐끗한 얼음을 먹었는데 약간 좀 날카로웠어요 먹는데. 내 뭐가 찔렸어. 약간 유리에 닿은 듯한 그런 느낌으로 뭐.. 피는 안 나니까? 음.. 그래 얘가 상.. 상략을 너프먹고 층결.. 이 좀.. 15 18 뭐야 원래 20인데 18이 줄었네? 뭐2줄어졌었다고 근데 행 행력이 15? 원래 몇이었죠? 행 <laughs> 행력이 원래 몇이었죠, 캔생이가? 한... 지금, 지금 15. 상네상능력이거상단상단 응. 그래? 상단 약공을 깎고행행이 강해졌어. Oh, 아니, 확실히 데미지가 좀 많이 나는데 행경이 못 뺐는데? 해봐야겠다 해봐야겠다 모르겠다 나있다 아이씨 <목소리도> <목소리도> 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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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목소리도> 어 이거 맞아주시네 근데 20이야? 왜? <목소리도> <목소리도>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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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도> <목소리도> 뭐죠? 화걸이가 이게 다른데

Uh, also if we destroy the ram we win if you look at the ram the ram is uh, getting pretty low so wait i can beat up the ram you can't beat up the ram but the um the little soldiers beat up the ram. our god and also if you hear that noise that's us pouring hot holes <laughs> 아싸파이에 제가 더 빠릅니다. 하이! 이이기마이기마 음. 이거 말아주시죠? 인간적으로? 아, 내가 말아버렸네? 인간적으로 정말 인간적이다. 와우와 세 번, 오케이. 내가 먼저 했다. 인간적으로 맞아버렸네? 그래 뭐 데미지 그렇다 치자 그 다음 뭐 바뀐 게 없네 뭐렇지바 거야 도대체 그냥 밸런스 조절이잖아 그래도... 상커러 못지않게 위협적인 거는 많... 다 고 okay. i 래 씨, 아, 오래 돼! 가람 뭐, 자라. 그래, 돼! 아, 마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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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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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